뭐야 이게 게임 인게임이었어 이게? 약간 베르세르크 비슷하네 느낌이. 파판이 좀 약간 이럴 때 탈바꿈을 해야 될 때가 온 거지. 와, 이게 인게임이야? 이동. 야, 이게 인게임. 어이씨. 오, 야, 많이 잔인해졌다 파판. 와, 캐릭터 쩐다.
的な もの。
아, 진짜 파판은 캐릭터 디자인을 진짜 잘해. 오, 왜 뭐야?
召しだろうが、すぐに片付ける。
파판 왜 그래? 파판 뭐야? <laughs> 시바 오랜만에 봐. 시바가 진짜 파이널 판타지 대표 소환수인데. 와, 이거 영화 아니야? 와! 아, 나 소리 질렀어. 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와. 와. 스퀘어 에닉스 정신 차렸구나.
フェニックスの力を使うんじゃない。
ナイトを癒すのも僕の務め。
어?
ほら見ろ。
몸이 좀 안 좋은가 보다.
大丈夫だよ。
可愛い息子を迎えに行くのです。何の障りがありましょう。また部屋を抜け出して。いけない子ね。
ご機嫌うるわしゅう、母上。
殿下をお迎えに上がりましょう。
약간 멸시하네 엄마가. 싸가지가 없구나. 얘가 아빠구나.
トルガル、静かに。
아, 개귀여워.
やめろ。
아빠 되게 상남자다. 혼나고 있어. 시녀들 혼나고 있어. 이거 완전 군대잖아 여기.
頑張って。
얘 진짜 의미심장하다.
その前にやってもらいたいことがある。
ここ最近、領内で北の蛮族が相次いで目撃されているの。
手柄を立ててアナベラを黙らせておけ。
じゃあクライブたちが無事に帰れるようにメティアにお願いしなきゃ。
응? 헐? 악어의 눈물이다. 아, 이렇게, 아, 눌러서 가는 거야? 오픈 월드가 아니구나. 오히려 좋다. 아, 오픈 월드 이제 좀 지겨워가지고. 미친 디아블로 4. 아, 섞어서 하는 거구나. 마법이랑. 어허.
호! 와, 개 못생겼어. 어, 야야야. 됐다, 테이크다운. 오, 야야, 오, 야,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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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냥 막 공격하다 보면 되는데? 됐다. 뭐야? 어?
モルボルの
어? 어.
ドミナントとして国を担っていく。それがお前の使命だ。
도미넌트가 소환수구나.
俺の使命はナイトとして次期大公たるお前を守ること。
헐. 오! 얘 개세네. 얘 왕 될만하네. 왜 엄마가 왜 주인공을 무시했는지 알겠네. 오!
ザンブレク公国軍。でもなぜあの国が。
だからさ、俺はお前を守るためにここで奴らを止める。
아, 여기 있구나. 와! 바로 피했다. 후! 그렇지. 어, 야야야. 와. 어, 야야, 와. 피하고, 피하고. 꺼져! 어? 아. 피닉스 그 자체가 돼버렸다. 너가 왕 해야겠다. 너가 왕이다. 일개 형한테 <laughs> 넘겨질 수 없겠다. 엄마가 좋아할 만하고 무시할 만하네. <laughs> 어, 씨. 약간 디아블로인데? 진짜 왜 이렇게 오래 걸려? 어, 얘도 각성인데? 오! 와.
와, 환생했어. 개멋있다 진짜. 한 마리가 엄청난 전투력을 가지고 있구나. 응? 페이커였어? 헐.
です。
쌍. 아.
ジョシュアを失った今、道などない。
엄마 맞아?
必要ありません。殺しなさい。
오.
いえ、それはフェニックスの祝福を受けている。芸家の露払いくらいには役立つかもしれません。
야, 약간 권력욕에. 어?
連れて行け。
야.
これからこき使ってやる。
아, 커서 여기 노예로, 거의 노예구나. 아. 어. 어. 불쌍해. 뭐야, 얘랑 싸워야 돼?
俺たちで数を削ぐぞ。
낭만 가득한 게임인데 왜 이렇게 참혹해졌어, 게임이. 아, 진짜 참혹하다. 싸워도 약간 불편해. 와, 세긴 세다. 와. 아. 파이널 판타지 잔인한 새끼들 이거. 끝났나 본데? 헐. 기절한 건가 그냥? 뭐? 질이잖아 얘. 맞지?
まさか、そんな。
아, 얘가 시바였구나.
なんでジルが。
命令だ、ワイバン。そいつを殺して今すぐ首を切れ。
뭐야? 얘랑 싸워야겠다. 안돼.
俺にはできない。
됐다. 어우. 응? 뭐야? 그냥 뭐 검 필요 없어. 그냥 소환수가 짱이야. 어? 얘는 누구야?
来い。
오, 잘생겼어.
こっちだ。
개 잘생겼어.
お前も随分大物 にな。
응, 알고 있네.